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 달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아무래도 가정의 달은 이제 어린이날이 껴있다 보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이 스위치를 엄청 많이 샀나 봐요. 그래서 사면서 살 때 어떻게 사야 돼요, 가격은 얼마예요, TV는 어떻게, 막 이런 질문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질문을 받은 게 TV에 어떻게 연결해요? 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TV에 연결할 때 연결하는 방법이 제가 설명을 거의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개봉기 하면서 이렇게 살짝 넘어갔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스위치를 어떻게 TV에 연결하는지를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에 앞서 이제 스위치를 잠깐 옆으로 빼놓고요. 처음에 우리가 스위치를 샀을 때 받았던 이 박스 보이시나요? 박스 짜잔, 이 보이시나요? 이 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 박스에서 어떤 구성품이 있어야지 스위치를 TV에 연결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짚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박스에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는데요. 이 구성품에 보시면 필요한 거는요, 4번 닌텐도 스위치 독, 그리고 6번 닌텐도 스위치 HD 어댑터, 그리고 8번 고속 HDMI 케이블, 이렇게가 필요해요. 옆에 이제 그림으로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4번, 6번, 8번, 그리고 당연히 1번은 있어야겠죠? 1번 닌텐도 스위치 본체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박스를 버리셨으면 제 걸 참고하셔갖고 비슷하게 생긴 물건을 찾으시면 되고, 아니면 인터넷에서 찾아보셔도 되고요. 박스를 살짝 여기다 두고 실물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닌텐도 스위치 독이에요. 여기에 가지고 계신 스위치의 하단에 USB Type-C 포트를 맞춰서 이렇게 스위치 로고 보이시죠? 이 로고하고 액정이 방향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맞게 탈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스위치 독과 닌텐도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필요한 구성품은 닌텐도 스위치를 줄 때 같이 따라온 아답터예요. 조금 이따 테스트 해보긴 할 건데, 이 아답터 말고 일반 다른 아답터를 쓰면 연결이 안 돼요, 정확히. 그래서 조금 연결이 될 수도 있는데 약간 불안정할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이게 TV에 연결하면서 스위치도 충전을 해야 되니까 꽤 기본적으로 정적 출력이 좀 센 녀석이 필요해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거는 이제 제 유튜브에 오는 친구들한테 좀 어려운 내용일 수 있으니까 그냥 넘기고 그냥 이거 쓰세요. 이거 쓰시고 굳이 나는 이걸 또 들고 다니면서 들고 다니면서 친구네 집에서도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죠? 라고 하면 그냥 용돈 모아서 하나 더 사세요. 방법이 없어요. <laughs> 생각보다 꽤 비싸요. 한 4만원 정도? 조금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격은 나중에 제가 유튜브 소개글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아답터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HDMI 케이블이 필요해요. 이게 뭔지 뭐지? 라고 물어보시면 뭐 계실 것 같은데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와요. 요즘은 네이버가 짱이거든요. 스위치를 사면 들어있는 이 케이블에는 이렇게 닌텐도 로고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케이블이 엄청 크죠. 제 못생긴 엄지손가락만한 크기인데 이 케이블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케이블하고 아답터랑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 TV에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HDMI 케이블은 양쪽이 똑같이 생겨서 어느 쪽을 TV에 꽂고 어느 쪽을 스위치에 꼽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방향은 상관없어요. 그냥 이 모양이 있기 때문에 이거 위아래로만 잘 맞춰서 꽂으면 돼요. 가지고 있는 케이블이 짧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TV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긴 케이블을 쓸게요. 어차피 똑같아요. 이 케이블도 인터넷에서 많이 팔고요. 그냥 일반 HDMI 케이블을 사면 돼요. 똑같죠, 뭐야? 이렇게 생긴 거고요. 이건 방향만 꽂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구성품은 다 준비가 됐죠. 이렇게 네 가지 구성품이 준비가 돼 있으면 되는 건데 필요한 것부터 뺄게요. 스위치 독에 보시면 이렇게 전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이 모니터 TV 모양의 아이콘이 있죠. 이게 TV에 연결이 되면 초록색 불이 들어와요. 이게 초록색 불이 들어오는 거는 조금 있다가 제가 TV에 연결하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후면에 보시면 이렇게 HDMI 로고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 HDMI 로고는 아까 케이블에 써있는 여기 HDMI 로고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로고가 있는 케이블을 사서 쓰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떡하죠? 이 케이블을 버렸어요. 마트 가서 사면 돼요. 어떻게 사요? 용돈 모아서 사면 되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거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덮개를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덮개를 열면 이렇게 큼지막하게 써 있죠. 한국어로는 친절히 베풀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감안하세요. AC 어댑터라고 적혀 있고요. HDMI 아웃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면 HDMI 케이블을 이렇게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한쪽 방향이 이렇게 방향이 위아래로 있다고 했죠. 그리고 이쪽에 포트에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조명이 없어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얘도 이렇게 위아래로 보면 방향이 있죠. 이게 방향이 있기 때문에 얘를 반대로 꼽는다고 해서 들어가지 않아요. 방향이 있어요. 방향을 이렇게 딱 맞춰서 꽂으면 돼요. 딱 꽂히면 이렇게 꽂히죠? 꽂힌 다음에 이쪽에 홈이 보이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선을 빼면 돼요. 그렇게 뚜껑을 덮으면 깔끔하게 선만 이렇게 나오게 정리가 되죠. 뭐 이런 건 닌텐도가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답터도 보시면 이렇게 Type-C라고 해서 엄마가랑 아빠가 갤럭시 S8, 갤럭시 S9을 쓴다 그러면 똑같은 모양이에요. 이 모양도 앞뒤 방향은 없어요, 얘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시면 AC 아답터라고 써 있는데 이 아답터로 써 있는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또 잭이 있거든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가까이 가도 보이려나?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죠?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 돼요. 얘도 꽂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연결을 하고 이렇게 하면 스위치 독은 연결 준비가 됐어요. 됐죠? 이렇게 연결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저는 이 케이블을 HDMI 케이블 TV 쪽에 꽂고 올게요. 참고로 저는 집에 TV가 없어서 좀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서 이 독에 보시면 있는 모양 있죠? 이 모양이 있으면 TV에도 똑같이 두세 개 정도의 여유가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기에다 꼽으면 되니까 이건 제가 한번 꼽아보고 올게요. 영상은 따로 정지는 안 할게요. 박스 치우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꽂았어요. 꽂고 이렇게 케이블 뒤로 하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아답터는 꼭 연결해야 돼요. 아답터 연결 안 하면 작동 안 해요. 참고하세요. 아답터도 꽂을게요. 아답터도 꼽았어요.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연결 준비가 된 거예요. 스위치에서는 뭐 따로 작업할 게 있나요? 뭐 설정할 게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스위치에는 따로 설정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스위치는 자동 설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보여드리면, 자, 스위치 잠깐 여기다 놓을게요. 이렇게 보시면 각도를 좀 높여야겠죠? 이렇게 중간에 보시면 스위치 켤게요. 이렇게 보시면 좀 맞고 각도를 좀 내리고 줌을 좀 당겨서 얼굴이 되게 크게 보이네요. 죄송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있죠? 네, 스위치예요. 아하. 홈키를 눌러서 땅땅땅. 있죠? 위쪽에 보시면 이 설정이 있어요. 이게 설정이거든요. 이 설정을 들어가면 보시면 이렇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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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TV 세팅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TV resolution이라고 해서 TV의 해상도, 그리고 뭐 RGB range, 뭐 screen size, screen burn-in reduction 뭐 이런 것들이 막 있는데, 사실 이런 것 중에서 볼 거는 TV resolution이에요. Resolution에 보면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설정할 수가 있는 게 있는데, 집에 TV가 삼성이나 LG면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그냥 써도 돼요. 근데 만약에 집에가 TV가 그런 브랜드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한 번씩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바꿀 때는 독에 연결하지 말고 바꾸는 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 기본 설정 그대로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스위치 독에다 꼽을게요. 속에다 꼽았어요. 조명이 갑자기 사라졌죠. 여기 보시면 초록색 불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초록색 불. 짠. 이게 독에 연결됐다는 뜻이에요. 뽑으면 꺼지죠. 꽂으면 딱 켜지고, 이렇게 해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빔을 킬게요. 제가 어제 크라임씬을 봐서 높이를 좀 높일게요. 잠깐. TV에 연결한 다음에 TV에 보면 외부 입력이라는 리모컨이 있을 거예요. 이 외부 입력을 누르면 뭐 TV마다 좀 다르게 나오는데 전 다르게 나오죠. 그 외부 입력으로 가는 방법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뭐 리모컨에 보시면 외부 입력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외부 입력 누른 다음에 내가 연결한 HDMI에다가 연결을 하면 돼요. 저는 1번에다 연결했거든요. 그래서 1번을 누르면 이렇게 스위치가 연결이 된 게 나와요. 짜잔! 이렇게 바로 연결이 돼요. 연결을 하고 나서 게임을 하면 돼요. TV 연결이에요. 되게 쉽죠? 그래서 사실 설정을 건드릴 것도 없어요. 그냥 케이블 두 개하고 독하고 잘 연결하고 꼽으면 끝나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게임 칩을 어떻게 구분해요? 뭐 게임 칩을 넣으면 게임을 바로 실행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보시면 이거는 제가 온라인, 그러니까 닌텐도 e샵에서 구매한 게임이에요. 닌텐도 e샵에서 구입한 게임은 이렇게 제목에 보시면 마리오 카트라고 써있죠. 근데 마리오 카트라고만 써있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를 보면 이건 제가 타이틀을 산 거예요. 타이틀을 샀다. 타이틀을 산 거는 저렇게 들어있어요. 저렇게 앞에 칩이 들어있다는 표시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거 스타듀 밸리는 제가 e샵에서 내려받은 거죠. e샵에서 내려받았으니까 저렇게 칩 모양이 안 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젤다 같은 경우는 제가 게임을 샀어요. 근데 칩이 안 들어가 있는 거죠. 칩이 안 들어가 있으면 저렇게 칩 모양 자리에 점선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칩이 안 들어 있습니다 라는 표시가 있어요. 여기는 칩이 들어가 있으니까 색칠이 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칩이 있고 없고를 구분할 수 있고요. 스위치는 와이파이의 여부 없이 웬만한 게임은 다 로컬로 즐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서 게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스위치를 TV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봤고요. 저도 같이 배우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게 또 이제 많은 어린아이들이 집에서 부모님 없어도 할 수 있게끔 하는 좋은 길잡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번에는 스위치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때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긴 했었는데 약간은 조금 그냥 설렁설렁 넘어가서 그런지 그것도 좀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달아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